서술자의 개입 가볼게요. 잘 봐봐 얘들아. 서술자 개입이요. 정말로 여러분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이 서술자의 개입은 아시겠지만 사람마다 다르게 가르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의 기준을 말씀드리면 서술자의 개입은 무조건 뭘 기준으로 합니까? 그렇죠. 기출에서 어디까지 나왔는지만 말씀을 드릴 거야. 그거만 잘 파악해보자. 자, 갑시다. 서술자의 개입, 작가의 목소리가 들린다. 편집자 논평, 잠깐. 얘가 더 커다란 개념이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한번 가볼게요. 자, 서술자의 주관적 판단, 작가의 장황한 해설, 이런 용어를 씁니다. 자, 우선 논평이란 말을 하면요. 논평은 생각이나 평가나 판단 이런 게 들어가야지만 뭐야? 논평이라고 말합니다. 자, 보시면 인물이나 사건에 대한 서술자의 생각이 드러나야 된다. 그렇죠. 인물의 심리는 뭐다? 서술자 개입이 아니다고. 잘 봐. 길동이 집을 나서매 어찌 가련치 아니하리요. 매우 가련하다 이 말이죠. 그렇죠? 매우 불쌍하다 이거야. 매우 불쌍하다. 그럼 불쌍하다고 느끼는 주체는 누구예요? 서술자가 불쌍하다고 느끼는 거죠. 그러면 불쌍하다고 느끼는 대상은 누구죠? 길동이가 되겠죠. 잠깐 요런 거를 요런 식의 가련치 아니하려고 한다면 이걸 뭐라고 하냐면 여기 없죠. 적어볼게요. 심정적 동조가 드러나는 동조가 드러나는 논평이라고 합니다. 심정적 동조라는 것은 연민, 동정, 공, 공감 이런 게 나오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빌기를 다음에 지성이면 감천이라 황천인들 하늘인들 무심하겠느냐? 무심하지 않을 것이라는 뭐야? 판단이 들어간 거야. 그럼 이런 게 뭐야? 서술자의 개입입니다. 누구의 생각이야? 서술자의 생각이야. 그럼 이런 건 어떨까? 길동이 집을 나가니 너무 힘들고 길동은 어디 갈지 모르고 괴로웠다. 서술자 개입일까? X야. 얘는 길동의 심리가 나온 거지 서술자의 심리 생각이 나온 것이 아니다. 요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서술자의 인물평가, 인물평가 잘 보세요. 가 직접 나온다. 저 나쁜 넓으보소. 그렇죠. 평가 나온 거죠. 오소리는 원래 순한지라. 이런 거 다 뭐다? 서술자의 개입이야. 그러면서 뭐야? 편집자적 논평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것만 봐봐. 저 놀부 거동 보소. 다음 해를 보시라. 이거는 뭐야? 독자에게 직접 말 거는 거야. 그럼 얘는 삼 번은 서술자의 개입 마냐. 뭐가 아니라는 거야? 논평이 아니다라고 적어놓으세요. 됐죠? 그럼 동그라미 일 번과 이 번은 서술자의 생각과 평가와 판단과 심리가 드러나니까 서술자의 개입이면서 편집자 논평. 하지만 삼 번은 뭐다? 직접 독자에게 말만 거니까 뭐다?
서술자의 개입만 되는 거야. 물론 아직까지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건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어렵지 않죠? 방동진한테 배웠으면 이 정도까지는 잡을 수 있어야 돼요. 자, 사 번 갑니다. 자, 서술 직접적 제시 부분에 설의법이 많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설의법, 그래요. 이게 많이 나온대요. 어찌하니 명관이가? 그럼 뭐야? 이거 반어법이면서 이건데요. 설의법이 나오면서 명관이다, 명관이 아니다 라는 판단을 한 것이죠. 요런, 요렇게 서술자의 개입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 서술자의 개입은 항상 뭐다? 요거를 얘기할게요. 사건 전개를 잠시 멈추고 하는 거야. 잠시 멈추고 서술자의 서술자의 목소리가 드러난다. 목소리 드러남. 이거 옛날에 만화를 보시면 진짜 서술자 개입 많이 나와요. 혹시 여러분 어렸을 때 만화 뭐 보셨죠? 뭐 이런 거 아세요 이거? 뭐 봐. 자, 짱구 이런 거 배우고, 아, 보기도 하고요. 또 뭐 봤어? 뭐 포켓몬스터 이런 것도 봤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정말 유명한 만화가 뭐죠? 아, 그렇죠. 뽀로로. 그렇죠. 뽀로로 보셨죠? 뽀로로에서 만약에 이런 내용이 있다고 쳐보자. 뽀로로의 주인공이 누구지? 뽀로로지. <laughs> 자, 뽀로로의 동거인이 있어요. 누구야? 크롱. 아세요? 그렇지. 자, 오늘은 뽀로로와 크롱이 장난감 자동차에 갖고 놀고 있습니다. 크롱이 장난감 자동차가 없어서 뽀로로의 장난감 자동차를 빌렸습니다. 크롱이 열심히 놀다가 뽀로로의 장난감 자동차 바퀴를 부서뜨렸습니다. 뽀로로가 열받아서 크롱의 싸대기를 때립니다. 빵! 때렸습니다. 크롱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 크롱. <laughs> 뽀로로가 이번에 왼쪽 싸대기를 때립니다. 빵! 이번에 또 크롱이 말합니다. 크롱! 뽀로로가 더 열받아서 짧은 다리로 크롱의 배때기를 때립니다. 크롱이 말합니다. 크롱! 하면서 크롱이 불을 내뿜습니다. 여러분, 친구들과 싸우면 되나요? 착한 어린이는 절대 친구들과 싸우지 않습니다. 어디부터 서술자 개입이야? 여러분부터지. 이렇게 뭐냐면 사건 중에 멈추고 훅 들어와서 뭐야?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는 거라고요. 아셨죠?